꼈어! 자, 이번 미션 마지막 장인데 정말 낑긴 곳이 많네요. 자, 50m 전방까지 왔습니다. 아, 다 왔네요. 다 왔어요. 셰퍼드를 잡기 위해서 저는 아주 서두르고 있습니다. 예, 마음만 서두르고 있어요. 행동이 안 따라주네요. 자, 헬기가 있을 건데, 오우, shit. No good, no good.
He's getting away!
Avatar 1, give me a sit rep, over. I have Warhorse 5-1 standing by. Payload downriver, sir. Copy that, Warhorse 5-1.
다시 따라오지 합시다.
Be advised, we're coming in hot.
신호.
Roger, dropping the hash. Keep it about 30 knots and watch the vertical clearance. Crew, go
Shit!
Crew, we got a sandstorm at 12 o'clock.
평균 유지하면서. Nice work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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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! 자, 이렇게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계속 진행해야 됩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자, 최종 보스 셰퍼드를 잡으러 왔자. 아, 서프. 아유. 셰퍼드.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휘두르기가 한 번 된 모션이 이거밖에 없습니다. 이러고 에이! 주변에 섀도우 컴퍼니가 보이지만 저의 목적은 섀도우 컴퍼니가 아닌 셰퍼드를 노리는 데 있습니다. 어? 뭐야, 나 죽일라 그랬어? 아유, 진짜 죽이려면 어쩔 수 없지. 정당방위. 셰퍼드가 최선방이 났습니다. 아, 셰퍼드가 보이네요. 아, 셰퍼드 잡았다. 이겼다. 잠깐만. 아! 아!
5 years ago, I lost 30,000 men in the blink of an eye.
5년 전의 사건이 바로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났던 사건이었죠.
And the world just fucking watched. Tomorrow, there will be no shortage of volunteers, no shortage of patriots.
진짜 이 아저씨야, 총알 좀 그만 넣어. 죽이지 말고 제발.
I know you understand.
예, 이게 어? 아, 그렇지 않아요. 이거 왔다! 가평 이러면 안 돼! 죽으면 안 된단 말이야. 이걸로 셰퍼드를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. 아무데나 노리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이걸로 셰퍼드의 임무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그럼 그동안 모던 워페어를 감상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저는 모던 산에서 배워야 되나? <laughs> 어쨌든 다시 몰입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평, 일어나, 일어나 말이야. 일어나란 말이야. 아, 가평 이러면 안 되지. Are you alright? 살았어, 다행이고. <laughs> 전 여기서 숨지도록 하죠.
Soap. Soap! It'll hold for now. Come on, get up.
살아서 다행입니다.
I thought I told you this was a one-way trip. Looks like it still is. They'll be looking for us enough. Nikolai, we're gonna get Soap out of here. Duh.
어쨌든
I know a place.
이번 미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모던 워페어 2를 감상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작품인 모던 3에서 뵐 것 같습니다. 자꾸 모던 시리즈만 찍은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크레디트 영상 따로 찍도록 하고요. 저는 모던 3에서 뵐 예정입니다. 그럼 그동안 감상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럼 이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